Since the 1987 crash on Black Monday.
The Dow's down more than 1,000 points as that.
And the global stock market intensifies as the sell-off continues.
2024년 여름, 전세계 많은 국가의 증시가 일제히 동반 하락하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전세계 공통적으로 나타난 이 혼란은 서로 다른 경제적 힘이 어떻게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쳐 주가를 떨어뜨리고 수십억 달러의 가치를 없앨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신 사례였습니다. 미국 고용보고서, 연방준비제도의 정책 변화, 이란과 이스라엘의 중동 정세, 그리고 carry trade.
They've got infinitely free money.
Free money.
We'd be surprised that the Bank of Japan is
The Japanese yen, and then using it to invest.
하지만 엔화를 이용한 투자 방식이 세계 경제에 충격을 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1997년에도 2008년에도 엔화는 직간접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엔화가 세계 경제에 충격을 준 이유는 무엇인가요? 언제부터 엔화는 세계 경제에 이렇게 큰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나요? 이케베 유키코는 일본에서 살고 있는 주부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불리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일본의 주부 투자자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그녀를 유명하게 만든 것은 세금 탈세 혐의로 부과된 3억 원에 가까운 벌금이 알려지면서 시작됐습니다. 평생을 주부로 생활했던 평범한 일본의 중산층이었던 그녀가 엄청난 금액의 벌금을 물게 된 이유, 수십 년 동안 금리가 굉장히 낮았던 일본의 독특한 특성 때문이었습니다. 그녀가 했던 투자의 핵심은 금리가 낮고 투자할 방법이 마땅치 않은 일본보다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거나 경제 성장률이 높은 개발도상국의 금융 상품에 투자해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1991년 이후 일본은 세계적인 선진국이면서 동시에 금리가 굉장히 낮은 나라였기 때문에 이 방식은 전문가들도 아닌 일반인들도 쉽게 투자할 나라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일본의 전업주부들이 이 방식을 사용해 성공한 사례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 방식이 주로 일본 주부들에게 유행했던 이유는 일본의 독특한 문화 때문이었습니다. 가계 자금 관리는 12세기부터 일본 여성의 가정 내 역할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왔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 중반까지 도시 주부의 97%, 농촌 주부의 66%가 가계 예산을 관리했고 이후 수년간 이러한 전통적 여성 관리 관행은 감소했지만 여전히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1980년대부터 일본 가정에서 선호하는 투자 방식은 주로 저축이었습니다. 일본 가정은 가계 자산의 절반 이상을 은행에 맡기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수십 년간 일본의 가계에서 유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가량의 가계 자산들은 보험이나 연금, 주식이나 채권 등에 분산 투자하는 방식이었죠. 그러나 1990년 이후 일본의 저금리 정책이 수십 년간 지속되자 전통적으로 높은 이자 수익을 받았던 일본 가정에서의 수익이 점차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가정에서는 하락한 예금의 이자 수익을 보전할 목적을 이루기 위해 기존에 투자되고 있던 주식과 채권을 좀 더 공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가계에서 선호한 방식은 저금리 환경에서 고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토신펀드라고 불리는 투자 신탁을 통해 투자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토신펀드는 1985년 이후 점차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본이 고금리일 때 일본 내에서만 투자해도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지만 점차 일본의 금리가 낮아지고 경기가 침체되자 일본 내에서 투자되는 방식이 아닌 경제 성장률이 높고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 수익성이 높은 해외 시장에 투자하는 방식을 선호하는 현상으로 급격하게 옮겨갔습니다. 이 흐름은 2007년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해 120조 엔에 가까운 일본의 개인 토신펀드 자금 중 47%가 해외에 투자되는 모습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일본 가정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의 저성장이었던 미국과 같은 선진국보다 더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고금리와 고성장이었던 신흥시장으로 불리는 개발도상국의 상당 부분이 투자되는 형식이었습니다. 이러한 투자 방식이 일본 내에서 가계 자산을 주로 관리하고 있던 주부들을 중심으로 유행하면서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용어가 점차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 와타나베라는 성은 가장 흔한 성씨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와타나베는 일본 주부들을 대표하는 이름과도 같았습니다. 1997년 이코노미스트는 모든 이들의 어머니와 아주머니가 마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 방식이 단지 일본 가정과 주부들에게만 유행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본 가계 자산의 절반이 모여있는 일본 시중은행의 투자 비중에서 점차 해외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비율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뿐만 아니라 일본의 보험회사와 일본의 연기금도 고위험군에 속하지만 상대적으로 일본 내에 투자하는 방식보다 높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해외 주식과 증권에 투자하는 비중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버블 붕괴에 따른 대출 손실, 저금리로 인한 재정 건전성 악화, 지급준비금 증가 등 다양한 이유들로 수익성이 낮아진 국내 포트폴리오보다 높은 수익성의 해외 포트폴리오를 통해 이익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본의 가계 자산 중 상당 부분이 주부들을 통해 직접적으로 해외 자산에 투자되는 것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 자신들이 돈을 맡긴 은행과 보험사, 연기금을 통해 고위험 자산인 해외 투자로 점차 자금이 수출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행은 일본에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도 엔화를 빌리기 시작하면서 사무라이 시장으로 불렸던 일본 채권 시장의 상승세는 이미 1995년 기준 1조 3천억 엔에서 2년 만에 3배가 증가한 3조 8천억 엔까지 증가했지만 실제로 엔화를 쓰기 위해 엔화를 빌린 목적이 아닌 다른 나라의 투자에 수익을 얻는 용도로 쓰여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행위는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정의되었습니다. 무제한으로 빌릴 수 있는 값싼 돈을 이용해 수익을 얻는 방식, 어느 누구도 손해보지 않을 것 같은 무한한 돈으로 모든 사람이 이익을 보는 시스템.
토신펀드, 엔캐리트레이드, 와타나베 부인, 사무라이 시장 모두 다른 용어였지만 저금리의 엔화를 이용해 고금리의 해외에 투자하는 방식을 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투자 방식은 어느 하나의 고리가 끊기게 된다면 상상하지 못할 엄청난 파급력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And the market today is down 554 points.
This has been a bad day for the speculators.
Decline of 550 points prompted the second trading halt.
첫 시작은 1997년이었습니다. 태국이 고정 환율제를 폐지하면서 촉발된 아시아 금융위기와 바로 다음 해인 1998년 원자재 수요의 급격한 하락의 원인으로 이어져 발생한 러시아 금융위기까지 겹쳐지자 투자 심리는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스 국제결제은행은 1997년 당시 아시아의 대표적인 신흥국가 인도네시아, 한국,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5곳의 해외 차관을 분석한 결과 42%는 일본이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프랑스와 독일을 포함한 유럽 전체보다 많고 영국과 미국보다 4배 이상 높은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신흥국의 위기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자 해외 차관, 특히 엔화가 급속도로 빠져나가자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태국의 외환 위기에서 아시아 전체의 외환 위기로 퍼진 원인에 일본에서 발생한 지나친 외환 거래에 따른 투자국 버블 형성이 원인이라는 주장들이 나오는 이유 역시 엔화를 이용한 외환 거래 때문이었죠. 그러나 이러한 투자 방식은 엔화를 이용한 사람들에게도 직접적인 피해로 다가왔습니다. 이미 일본과 전세계 투자자들은 자신의 자본뿐만 아니라 이 자본을 이용해 일본 은행에서 엄청난 엔화를 빌렸기 때문에 이 손실은 돈을 빌려준 은행과 관련 금융기관에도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저금리 엔화를 이용한 거래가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알려주는 첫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아시아 외환위기 사태가 마무리될 때쯤인 2001년부터 5년 동안 일본 정부는 일본 내 장기 불황을 극복하기 위한 대책으로 대규모 양적 완화 정책을 발표합니다. 돈을 대규모로 발행하면서 일본 내수 소비를 활성화시키고 엔화의 가치를 하락시켜 수출 경제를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이었죠. 1991년 이후 이어지는 일본의 제로금리와 새롭게 시작된 일본의 양적 완화가 합쳐지자 다시 일본과 전세계 투자자들 사이에서 외환마진 거래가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거래 방식이 일본에서 다시 유행한 이유는 전세계와 일본 정책 사이에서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이러한 투자 방식은 1997년 아시아 외환 위기 때처럼 어떤 위기가 발생할 경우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The Dow plunged nearly 680 points today.
For the financial security of every American, Congress must act.
엔화를 이용한 투자 방식은 2007년 초 글로벌 주식시장 하락을 악화시켰다고 인식되었으며 2008년 당시 외환위기를 겪은 뉴질랜드에서 중앙은행 총재에게 직접 와타나베 부인들을 설득하라는 여론이 일어났었습니다. 이러한 거래 방식은 2015년 5,532조 엔을 기록하면서 최고치에 달했는데 일본 중앙은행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외환 마진 거래 전체에서 28%는 일본 개인 투자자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2016년 영국의 브렉시트 때에도 전세계 투자자들은 엔화를 이용해 파운드를 거래하고 있었고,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는 엔화로 달러를 거래하면서 누군가는 큰 손실을, 누군가는 큰 이익을 보면서 전세계 경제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번의 충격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다시 회복되면 일본뿐만 아니라 전세계 투자자들이 다시 엔화를 이용한 외환 거래에 뛰어들었습니다. 근본적인 이유는 수십 년 동안 이어진 저금리로 인해 일본의 금리는 전세계 선진국 중 굉장히 낮은 편에 속했습니다. 이 때문에 전세계 투자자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일본에서 엔화를 빌려 금리가 높은 다른 나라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간 유지되었던 이 막대한 엔화가 줄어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2024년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 계획을 발표합니다. 금리를 인상하게 될 경우 대출받은 이자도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본은행에서 막대한 엔화를 빌려 전 세계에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기존보다 더 많은 이자를 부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행의 발표가 알려지자 금리와 화폐량으로 차익을 얻던 투자자들은 투자의 근본이 됐던 근간이 무너지자 공황에 빠졌고 곧바로 세계 경제가 충격을 받는 하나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수십 년간 이어진 유행이 끝나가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